그건 그냥 그 뒤에가 여기 색연필이 여기가 있어. 응. 그냥 그림 그리면 돼. 안 빼도 돼. 그냥 그리면 돼. 봐봐, 엄마가 요 밑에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면 색깔이 나와.
네.
응, 맞아. 빠지기도 해. 근데 그릴 때는 굳이 안 빼고 그려도 돼. 응, 응, 그치, 그치. 잘한다. 응, 여기다 넣어야지. 넣어. 옳지. 잘했어. 그치. 이제 된 거야, 그 정도가. 다시 집어넣어 놓고 다른 또 색깔 꺼내. 옳지. 응. 넣어서 그리는 게 더 편할 거야. 빼지 않고. 그치. 응.
응.
그게 뭐야?
하더라.
이거?
응.
이거?
응.
응. 그려봐, 그림.
나다.
닫아?
응.
이거 뚜껑이 없어.
응가.
응, 뚜껑이 없는 것도 있어.
응.
응. 그거 뭘까?
아따, 나.
응. 이제 이건 끝났어? 저리 가.
나다.
다들 뚜껑이 없어, 얘는.
응.
응, 걔하고 비슷하게 생겼네. 둘이 딱 붙여봐봐. 붙어?
어.
길게 붙여봐봐. 그렇게 말고. 길게. 끈처럼. 그렇지. 옳지. 붙어? 오! 붙었어. 오. 오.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나다.
이 뚜껑이 없어서 그냥 갖다 놔야 돼, 이렇게.
응.
어떤 거, 이거?
응. 응. 응.
응.
응.
응. 이거 또 그려봐.
응.
안 나와, 잘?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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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서는 집이 아니어서 엎으면 정리가 힘들어. 엎지는 않을게.
아야.
꼽아놔. 이거 자리 어디야? 자리 없, 없는 칸이 어디 있을까?
응.
좋아, 거기다 꼽아. 똑, 딱, 그렇지.
응. 응.
기린한테 가보고 싶어?
응.
가볼까?
하나.
앉지 않고 도윤이 걸어갈 거야.